어, 저희는 샛별이네 농장이고요. 저희 큰아이 이름이 샛별이어서 어, 걔 이름을 따서 샛별이네 농장으로 이름을 졌고, 아이들 셋 키우면서 그 아이들 키우는 마음으로 농사를 짓자 해서 이제 이름도 그렇게 지었고요. 전문적인 것들은 잘 모르지만, 잘 모르지만, 음, 환경도 좀 생각하고 건강도 생각하고, 어, 먹는 사람들이 안전한 먹을거리도 생각하면서, 그리고 농사 짓는 우리들의 건강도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요. 어, 충북 음성에서 지금은 고추 농사, 메론 농사, 그리고 뭐, 뭐 고구마, 오만, <laughs> 오만 작물들을 다 심고 있는, 어, 농민입니다. 메론, 고추, 절임 배추, 여기까지가 주작물.
네.
육백 평? 육백 평 정도. 메론 농사 지은 지는 음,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.
아니요.
그전에는 수박을 했었고, 그 전에는 뭐 고추 농사 좀 했었어요. 수박은 직거래가 되게 어려운데 메론은 직거래가 가능해서, 어, 그렇게 메론을 선택했죠. 직거래가 가능하니까. 어, 어쨌든 뭐 다들 아시겠지만, 음, 유통을 거치다 보면 소비자들은, 어, 좋은 농산물을 적정한 가격에 먹기보다는, 음, 음, 들쑥날쑥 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, 음, 직거래를 하고 싶었어요. 아, 이제 다음 주부터 딸 메론은 작업이 다 끝났고 이제 수확만 하면 되는 거고, 추석 때 먹는 메론은 지금 한참 수정 작업 들어가고 유인 작업 하는 중이죠. 힘이 많이 들어가는 수확하는 거 <laughs> 따서 이렇게 구루마로 이렇게 끄집어내야 되는데, 이제 하우스 길이도 백 미터가 넘고 이러니까 그게 힘들죠.
시작한 거. 무게도 많이, 아무래도 무게도 많이 나가요.
어? 예, 예, 그렇죠. 어.
수확할 때 가장 힘드시겠네요.
예.
내가 농사 이번에 뭐 몇 포기를 심어서 뭐 몇 개의 수확을 예상하고 그만큼이 다 이렇게 팔렸을 때가 가장 보람 있었겠죠. 그런데 에, 그런 경우는 없었어요. 남으면 이제 아는 사람들에게 <laughs> 막 나눠 먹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그것도 나쁘지는 않았어요. 어차피 농사 뭐 계획하고 숫자 노름 해가지고 그것대로 되는 게 한 개도 없는 게 농사다 보니까 다 안 팔리면 뭐 그동안 고마웠던 분들하고 나눠 먹기도 하고 그런 거 뭐 보람이죠. 예. 음. 이제 그렇게 어떤, 어떤 모토를 가지고 있느냐고 물으시면, 어, 진심을 직거래한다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엔에스비를 뭐 다음에 <laughs> 질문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엔에스비를 만난 것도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막 주변 사람들한테 막 얘기하는 것도, 어, 될 수 있으면, 어, 그 농약을 좀 안 쳐보려고, 안 쳐보려고 하고, 될 수 있으면 제초제를 좀 안 쳐보려고 애를 많이 쓰죠. 애를 많이 쓰죠. 그러니까 그거는 저도 되게 많이 힘들고, 그 약을 치는 저도 힘들고, 그것을 먹는 소비자들도 건강에 좋지 않고, 그리고 뭐, 아, 자라나는 풀을 어거지로 죽이는 게 <laughs> 얘네들한테도 못할 짓이고 이제 이렇긴 하죠. 그러니까 애를 많이 쓰지 전혀 안 한다는 말씀은 아니고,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농사를 짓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, 어, 이런, 음, 농사 짓는 저의 마음을 알아주는 소비자들을 만나는 게 가장 행복하고, 그 소비자들과 서로 진심으로 농산물을 주고받는 직거래를 하는, 어, 이런, 음, 농장이라고 말씀드립니다.